야, 아직 넥타이 안 맸다 이가.
그냥 하자. 넥타이 매는 것도 보여드려야지.
어, 넥타이는 이렇게 깔끔하게 탁
이야, 안 보고 매기 좀 힘든데. 야.
그냥 매면 되지 뭐. 그냥 뭐 까짓거 깔끔하게 딱 매면 되지 그냥.
야, 이야.
뭐 어려울 거 있나? 자, 오늘 준비한 제품은 그 드레스 셔츠입니다.
오. 어. 아, 드레스 셔츠.
어, 드레스 셔츠가 요거는 제가 딱 입어보니까 논아일론, 그러니까 이제 구김이 많이 안 가.
응. 아, 구김이 없어.
입었을 때 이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요 팔 부분 접히는 부분에 구김이라든지 요런 전체 구김이 좀 덜 가가지고 이게
음. 맞지, 맞지, 맞지. 음. 그래서 논아일론이네. 다림질이 필요 없네.
다림질은 사실 좀 해주긴 해야 돼, 사실은.
아, 사실 조금 해야 돼?
어, 사실 좀 해야 되는데 덜 간다 이 말이야, 이 말이야.
어. 아, 덜 간다.
어.
오케이.
요거는 패턴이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도 있고 저희가 무지로 화이트 기본, 민트, 베이지 뭐 이런 색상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.
음. 오, 이런 건 딱 스테디로 딱 기본으로 딱 입어야지.
어. 음, 그리고 요거 카라 부분도 딱 적당하게 살짝 벌어져가지고 딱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는.
맨날. 음.
유행을 안 타거든, 이런 드레스 셔츠는.
그치. 이런 건 두고 두고 쭉 입는 아이템이지.
자, 이런 거는 사실 이렇게 딱 수트 안에 딱 입어주면 딱 콜라는 깔끔한 셔츠.
오, 괜찮네.
어, 칸이 어딨노?
<laughs> 어.
오케이. 자, 이렇게 셔츠 요것도 미룸나지로 사이즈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
오케이.
어, 드레스 셔츠. 오케이.